손석TV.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데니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석티비의 손.
네, 오늘은 드디어 우리, 우리가 최초로 포켓몬 빵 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잠, 뭐, 손님께서 열심히 전, 전주에 있는 마트에서 이거 구하셨다고 이제 두 박스를 구했는데요. 자, 이건 장만보의 불닭피자나 고르곤졸라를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에도 띠부실이 들어있는데, 네, 여기 띠부실 들어있습니다.
네.
자, 손님, 아니, 손님 오시죠?
네. 네. 처음에 어떤 피자 하나하나씩만 일단 까보겠습니다.
저는, 자, 저는 이 고르곤졸라 피자를 맨 첫 번째 거 먼저 까보겠습니다. 아, 여기 참고로 여, 여기는 이게 여기 한 박스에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네.
자, 우선은 이거를 이제 조리 방법이 우선 비밀 점선으로부터 뜯어주세요. 일단 다 뜯는 건가요? 일단 선. 오! 오!
오, 치즈도 있네. 오, 띠부실과.
네. 오, 띠부실, 이제 띠부실 나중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 오, 우와, 맛있겠다.
띠부실.
치즈 찢어서, 오, 아, 아몬드? 저 개인적으로 아몬드를 싫어합니다.
아몬드 아닌데?
아몬드 아니야?
응.
아몬드인데?
얼어서 그래. 딱딱해서 얼어서. 아몬드야? 모르겠네.
아몬드 같은데?
그래.
잠깐만, 어, 안 따진다. 잠시만.
가위를 갖고 오셔야죠.
아하. 띠부실은 맨 나중에. 드디어 나도 잠만보를.
골고루.
자, 이제 이거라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라고 합니다.
자, 이쁘.
띠부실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익기 전에 띠부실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뭐 나왔어요? 아, 있어요! 있는, 있는 건데?
있는 겁니까? 아,
아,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아, 아깝네요.
거의
이게 레어코릴이
있네요. 있어. 중복.
띠부실이 이거 이렇게 있는데 중복입니다. 나중에 이제 거래를 이제 통해 요 정도 있거든요.
이런.
띠부실이. 음, 잠만, 우리 잠만보의 기운을 받읍시다.
음, 맞아요.
아, 레어코일 두 개야.
자, 레어콜 두 개면 그러네.
어, 근데 좀 더 얘가 왜 앞으로 있지?
좀 조금 다른 듯한 느낌의.
색, 색이 조금.
네. 자, 그리고 불, 불닭 피자도 하나 먹어봐야 되니까 불닭 피자를 하나 까보겠습니다.
자, 꺼내놓으세요. 이거 손님 거.
네.
안 까져요, 불닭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랑 이걸 더 깔 수 있어요. 이거 두 개는 나중에, 음, 강양곤 씨가 만들었는데 이거?
자, 우선 띠부실 먼저 볼까요?
오, 냄새가!
완전히 달라?
냄새가 심각해요, 지금.
아, 그래.
<laughs> 냄새가?
불닭이에요, 불닭.
불닭인데? 냄새가?
매운 냄새 나요?
네, 엄청 매운 냄새.
오, 그러네. 색깔부터가 다른, 색깔부터가. 오, 진짜 매-, 매운 냄새 난다.
와, 이거, 오, 근데!
<laughs>
너무 매워. 자, 우선은 이게 나중에 하니까 한번 띠부실 까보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이번에도 중복일까요, 과연?
어? 어? 치, 어? 칠십칠 번!
칠십칠 번 뭡니까?
부스터 아닌가?
우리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일단?
없어요.
오, 칠십칠.
칠십칠 행운의 숫자?
행운 숫자, 과연? 오, 그겁니다.
포니타? 아, 포니타. 이...
포인트 있냐, 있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근데 여기에 이제 이게, 이게 지금 그, 그거거든요.
오케이.
그, 포켓몬 이벤트.
포켓몬고.
그래서 이거 여기 써 있습니다.
네.
지금, 오! 와, 씨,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네. 한번 먹어보세요.
와, 너무 맛있는데? 먹어봤습니다. 아, 이거 먹어볼게, 내가.
먹어보고. 네. 후, 뜨거우니까 조심 호호 불면서.
잠깐만요. 이거 뜨, 좀, 제가 아몬드를 개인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에.
그 아몬드야?
음, 아몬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 너무 맛이 없다. <laughs> 너무 맛이 없어. <laughs> 아, 아,
맛이 어떻습니까?
아. 이게
무슨 맛입니까?
아랫부분이 너무 이상, 너무 좀 맛이 조금 그래요.
자, 이번에 피자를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장난이고 먹어볼까요?
자, 어떤 피자가 맛있습니까?
이건 불닭.
불닭이 더 낫습니까? 한번 고르곤졸라 다시 한번 먹어보시죠.
아니, 진짜, 진짜 너무, 아니, 고르고르 너무 좀 그래.
불닭이 낫습니까?
아니, 불닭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데니스님은 불닭이 더 낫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먹어봤으니까.
그치?
아, 고르곤졸라가 맛있는데?
뭐 그냥 닦아 야 돼.
지금은 못 갑니다. 하루에 하나씩 가야 됩니다.
네, 지금은 못 가요.
자,
왜냐면 이게 너무 많아요. 그게 너무 장난이 아니야.
좋습니다.
이게 너무 많아.
음, 음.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잠만보 피자 한번.
네, 불닭, 불닭이 더 나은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래요? 나는 고르곤졸라. 자, 그러면
자, 이제 오늘 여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안녕.